네, 안녕하세요. 선선입니다. 오늘은 따라하기 컨텐츠죠. 네, 첫 번째 시작입니다. 오, 첫 방송, 따라하기 컨텐츠 첫이죠? 네, 이거는 따라하기 컨텐츠 첫 번째 영상입니다. 오, 드디어 따라하기 컨텐츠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과연 뭘 할지 궁금하시죠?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여기 영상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해볼 거냐면요. 바로 오늘은 잠뜰님의 포켓몬 보스를 한번 따라해보려고 합니다. 잠뜰님 포켓몬 럭키볼 모드 챌린지죠. 모드 챌린지에서 망나뇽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제가 한번 따라해보는 컨텐츠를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탕화면에 신경 자랑하려고 한 게 아니에요. <laughs> 5킬 했어요. 5킬. 네. 이제 바로 해보도록 하죠. 그냥. <coughs> 이렇게 이거 두 가지의 모드가 있어야 되는데요. 이 두 가지의 모드를 다운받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인터넷에서 픽셀몬 모드 다운로드. 저는 이거 영상 밑에 <coughs> 죄송합니다. 영상 밑에 제가 이 사이트 주소를 알려드릴 테니까요. 이 사이트 주소로 이걸 딱 눌러줘요. 딱 누르셔갖고요. 딱 누르셔갖고 어떻게 하세요. 네. <laughs> 네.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요. 여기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네, 다운로드 클릭 눌러주시면 이렇게 로딩이 되면서 이렇게 뜨고 여기 밑으로 좀만 내리면 이렇게 이런 버전이 다 뜹니다. 그럼 이 버전을 다운로드 하시면 돼요. 다운로드 누르고 픽셀몬 모드에서 여기서 되게 다양한 게 많이 추가되었죠. 그럼 다운로드 픽셀몬 5.1.0, 이건 아무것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무슨 버전이든 간에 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약간 주의할 점이 있어요. 버전이 1.10.2여야 됩니다. 제가 알려드릴 거는 1.10.2니까 1.10.2를 꼭 다운받으셔야 돼요. 1.8.9 다운받으셔도 되는데 제가 알려드릴 거는 1.10.2이기 때문에 1.10.2를 다운받아야 됩니다. 그럼 픽셀몬 모드 다운로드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기다려서 이거를 저장하시면 됩니다. 저도 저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는 바탕화면에 넣어보도록 하죠. 바탕화면에 이거 용량이 좀 커갖고 꽤 오래 걸리네요.
그럼 다음 거 다시 가보도록 하죠. 이건 그대로 냅두고 다음 거 바로 이것도 저 영상 밑에 사이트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거기 다음 그 사이트 클릭하셔갖고 이렇게 뜨게 합니다. 뜨게 해서 여기서 이걸 검색하는 창을 클릭을 한 다음에 그다음 NPC라고 칩니다. NPC라고 치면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세요. 이거는 이렇게 없애주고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NPC라고 치면 이렇게 여기 세 가지가 나오는데요. 세 가지 중에서 mods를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mods에서 mods를 클릭해주시면 이 세 가지의 모드가 나오는데요. 이 세 가지의 모드 중에서 커스텀 NPC라는 걸 클릭해 주십니다. 커스텀 NPC를 클릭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custom NPC를 다음을 받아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 밑으로 내립니다. 여기서 Other Download가 있어요. 여기서 이걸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 코가 막히네. 죄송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뜹니다. Other Download. 그러면 여기서 이거 1.10.2 버전을 다운로드 하면 됩니다. 1.10.2, 1.11.2 하면 저랑 아까 픽셀몬이랑 모드 이렇게 안 맞아요. 그러니까 1.10.2를 다운로드 해줍니다. 다운로드 해줍니다. 오케이, 이렇게 뜨죠? 잠시만요. 이렇게 다운로드를 하셨다. 아니, 다음, 이걸 다음 이름 저장을 눌러주시고요. 다운로드 보기. 이거는 5분이나 남네. 8초. 7초. 이거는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죠. 이 custom NPC도? Custom NPC는 다 받았고. 너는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게 용량이 큽니다. 픽셀몬. 그러니까 컴퓨터 사양이 좋으셔야지만 픽셀몬을 키실 수가 있어요. 픽셀몬 그거는. 그러면 이거는 그대로 냅두고 저는 이 forge mods를 하려면 forge를 깔아야 되죠. <coughs> forge를 한번 깔아보도록 하죠. 이것도 저 영상 설명란에 여기 이 사이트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네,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제가 이렇게 사이트, 제가 이렇게 내려준 사이트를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뜹니다. 여기서 파일을 눌러줍니다.
클릭. 이렇게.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forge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뜹니다. 이거는 네, 이렇게 뜨고요. 이렇게 이거랑 이거 이렇게 뜹니다. 근데 버전이 높은 거는요, 이거예요. 근데 이거는 추천하는 거예요. 추천받거나 아니면 네, 더 좋은 거. 최신, 아니, 그쵸, 최신. 최신 거를 다운받는 건데, 권장된 거랑 최신 거. 최신 건 약간 불안정할 수도 있는데, 권장은, 네, 권장은 안정되죠. 그러면 우선 이거를 1.10.2를 다운받아야 되잖아요. 1.11.2가 아니라요. 그럼 이 1.10을 이렇게 플러스를 눌러준 다음에 1.10.2를 클릭해 주십니다. 거기서 그러면 이렇게 뜨면서 이게 1.11.2에서 1.10.2로 바뀌었어요. 여기서 저는 이거 최신 버전을 다운받겠습니다. 이거 최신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윈도우 같은 윈도우 표시 있죠. 그걸 클릭해 주십니다. 이거는 이거 다 달라요. 윈도우면 이거 클릭하고 이건 이게 윈도우랑 이게 맥일 거예요. 잘 모르겠네요. 저 윈도우만 해봐서 이거 다른 건 잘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이걸 클릭해 주십니다. 윈도우 분들은 이걸 클릭해 주시고요. 아직도 안 되니? 아직도 1분. 오케이, 가까워요. 갑자기 왜 떴네요. 이게 밑에. 아닌데? 다시 약간 오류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하죠. 잠시만요. 네, 제가 여기까지 다시 왔고요. 네, 다시 왔어요. 그러면 다시 이걸 눌러줍니다. 이렇게 됐죠? 여기서 됐으면 please wait 5 second.
AdFocus is a revolutionary new way of
이런 거는 이렇게 눌러서 조용히 하라고 하고, 여기서 몇 초 기다리면 하고 skip이 나옵니다. skip을 클릭. 그러면 이렇게 뜨고요. 여기서 실행 저장. 저장은 바탕화면으로 이건 하도록 하죠. 이거 두 개 다 됐네. 그럼 이제 됐어요.
<coughs> 그럼 이 된 상황에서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는 다 닫아줍니다. 이제 이건 다 닫아주고요. 이것도 다 됐네요. 이제 이거 모두 주기. 네, 이제 여기서 이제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픽셀몬 1.10.2 커스텀 NPC 이 포지가 있는데요. 우선 포지를 먼저 선택해주고 실행해줍니다. 뭐죠? 아, 오류가 떴네요. 그럼 다시 다운받도록 하죠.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게 약간 저거 최신 버전을 아까 다운받았는데 이게 안 됐어요. 근데 다시 이거 권장된 걸 받으니까 네, 다시 되더라고요. 그래서요, 최신 버전을 최신 버전도 저처럼 안 되시는 분들은 이거 다시 거기 가갖고 그 권장된 그 옆에 오른쪽에 있는 그걸 클릭해 주시고 다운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다 받았으면 우선 이 두 개가 있는데 이 두 개, 세 개가 있죠. 세 개. 이 세 개가 있는 중에서 이거 맨 위에 거 그냥 기본으로 돼 있는 거를 확인을 눌러줍니다. <laughs> 그러면 이렇게 되면서 네, 되는데요. 이게 만약에 마크 1.10.2가 실행되지 않고 있었다면 이거를 약간 안 될 거예요. 빨간색 주의 막 뜨면서. 근데 이거를 1.10.2를 다시 실행시키고 다시 껐다 이거 포지를 하면 되니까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안 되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뭐가 안 되는지 제가 아주 성실히 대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확인을 눌렀어요. 그럼 이제 됩니다. 여기서 마인크래프트, 점 마인크래프트 가면 mods가 있어요. 이 mods에다가 픽셀몬 이걸 모드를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한번 넣어보도록 하죠. 저는 이걸 예전에 다운받던 게 있는데 이걸 지우고 저도 여러분과 같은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저는 하나로 변화, 이거 두 개. 만약에 여기서 점 마인크래프트를, 아, 맞다. 점 마인크래프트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시죠? 점 마인크래프트 어떻게 달아하면 마인크래프트 런처에서 여기서 아무거나 들어가 줍니다. 아, 내가 있던 거, 아, 1.0 이렇게 들어가 주시고, 이 게임 디렉토리에서 이 불러오기, 아, 폴더로 가기, 찾아보기가 있는데 폴더로 가기 누르시면 점 마인크래프트가 가집니다. 이거를 바로 가기 하면 진짜 모드 바꿀 때 진짜 최고예요. 그래서 추천드려요.
그리고 여기서 이 mods 점 마인크래프트에다 놓습니다. 그럼 됐어요. 이제 이걸 하고 이제 마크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서요. 여기서 설정, 여기서 다시 마인크래프트 런처를 실행을 시켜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포지라고 떠있고 1.10.2 포지 이렇게 뜰 거예요. 그럼 저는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실행 설정을 들어가서 여기서 아까 포지라는 거 있잖아요. 1.10.2 포지, 그걸 클릭해 주십니다. 아, 맞다. 이거 설정에서 이거 두 개 켜주시고 하면 돼요. 이거 두 개. 그 다음에 다시 이거 눌러주세요. 그러면요, 두 개가 있는, 이 두 개가 이렇게 꺼져 있을 거예요. 꺼져 있는데 이걸 켜고, 여기, 이거 두 개를 켜요. 이거는 손대지 마시고, 여기서 원래 이게 1로 돼 있어요. 뭔 거지? 이게 1로 돼 있는데, 아, 뭐야, 계속 뒤로 가지네. 아, 여기서 이렇게 1을 눌러, 1이 돼 있는데 여기서 2로 바꿔줍니다. 그럼 됐어요. 됐고, 여기서 저장을 눌러주신 다음에 1.10.2 포지를 실행시켜줍니다. 그러면 끝이 납니다. 여기 안에서 이제 하면 되는데요. 여기 안에서 이제 시작을 하면 됩니다. 안에서 어떻게 하는지 아주 빠르고 정확하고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지는 지워도 돼요. 이제 썼으면 이게 좀 오래 걸릴 거예요. 저는 그동안 쉬고 있겠습니다. 네. 모드가, 마크가, 지금 마크가 실행됐어요. 그래서 여기서 싱글 플레이를 들어가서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에이티브 켜지 완전한 평지 열어보도록 하죠. 안 열리지? 아, 열리고 있네. 저컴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약간 렉이 걸릴 수도 있어요.
이렇게 뜨고 이렇게 떴죠? 전 과연 무슨 캐릭터를 선택할지. 예상의 씨, 꼬부기, 파이리. 응답 걸렸네? 됐다. 너쭈님이 인형 뽑기를 했는데 이상해 씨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상해 씨 한번 골라보도록 하죠. 지금 이렇게 됐어요. 지금 포켓몬 모드가 실행이 됐고요. 지금 렉이 좀 걸려요. 오캠이랑 이 마크랑 같이 실행을 시키고 있어서. 자동 점프 역시. 네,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저 어떻게 보스를 만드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죠. NPC 완드를 여기서 우클릭을 한 다음에 그래서 모델에서 편집을 눌러주시고 엔티티를 들어와 여기 맨 위에 거 말고 이 세 번째 있는, 이 네 번, 아, 이거 네 번째 있는 걸 클릭해 주시면 케이씨가 나오고요. 여기서 이거 E, X, E하고 X, T, R, A를 눌러주시면 여기서 모델 를 눌러주시고 여기서 이걸 선택해 주시면 포켓몬들이 나와요. 여기 포켓몬들이 막 나와요. 근데 저는 이런 이름들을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네요. 오, 워글요? 워글 알죠? 페라페? 얘 뭐야? 오, 얘 멋있다. 오, 얘 새로 나온 그거 아닌가? 모델도 막 30으로 이렇게 만들면 엄청 커져. 오, 야, 진짜 멋있다. <coughs> 오! 이렇게 선택을 하셨다면요. 오, 야. 이렇게 선택을 하셨다면 이걸 다, 얘를 우클릭, 오케이, 됐다. 우클릭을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글로벌, 아니, 아, 부가 기능을 들어가서 파벌에서 얘 이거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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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A, G, G, R 이걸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게 이름이 빨간색이 되면서 이렇게 깻머리를 풀면 뭐야? 이렇게 때려집니다. 왜 얘 나 공격 안 하냐? 너무 커서 안 되나? 때린다, 때린다.
이렇게 얘가 저를 때려요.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저 하나 더 알려드릴 거는요. NPC 만드. NPC 만드. 오늘 좀, 저가 만약에 여기 막 잠뜰님 모드 챌린지 보시면 막 던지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던지는 건 어떻게 하냐면요. 얘를 우클릭, 여기서 인공지능 아니네. 스탯을, 아니야. 인벤토리를 들어가서 만약에 이 밀을 던진다고 치고 여기다가 밀을 여기다 이렇게 여기다 화살에다 넣어주고, 아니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고 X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밀을 던져요. 이렇게 밀을, 야, 마셔. 오야. 또 던져 밀. 오케이, 이렇게 밀을 던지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가 좋아하는, 야, 나 죽어. 좋아하는 걸 넣어갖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지금까지 포켓몬고, 아, 포켓몬고래. 이 포켓몬 보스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예, 재밌어, 그래요. 들어와, 들어와. 이렇게 싸울 수 있어요. 와, 들어와, 들어와. 예. 그러면 얘랑 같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뿅.